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구튜브의 김지웅입니다. 오늘은 워드프레스 tutorial을 또 한편 진행할 건데, 이제 tutorial 네 번째입니다. 저번에까지 이제 모든 세팅을 마무리했고 본격적으로 twenty seventeen 테마를 사용해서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 그리고 오늘은 메인 페이지 제작을 한번 사이트 오리진이라는 플러그인, 저번에 저희가 설치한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를 하나하나 일일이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 수도 있지만 사이트 오리진이라는 플러그인에서 제공하는 무료로 된 데모 버전의 이제 페이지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져와서 저희 사이트에서 쉽게 내용을 수정해서 웹사이트 모양을 조금씩만 수정해서 원하는 내용을 넣은 메인 페이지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Let's go! 네, 여러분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기서 대시보드로 오신 다음에 우리가 그때 위젯을 다운받아 놓은 게 있어요. 그 번들이죠. 잠시만. 사이트 오리진 위젯. 얘네들을 active를 시켜줘야 돼. Activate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회색 표시된 것들이 한 개, 두 개, 세 개 뭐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을 다 activate 버튼을 눌러서 전부 다 활성화를 시켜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데모 파일을 가져와서 우리가 이제 사이트를 만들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 데모 파일들이 이런 add-on이라는 사이트 오리진 add-on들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그 부분들이 나타나지 않아요, 사이트에서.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이제 새로운 페이지로 오셔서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여기다가 뭘 만드냐, 홈페이지를 만들 건데 이렇게 보시면 밑에 이제 고유 링크가 생긴데 이거를 주소를 홈페이지로 바꿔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조금 있다가 이 주소는 없어져요. 왜냐면 얘 자체를 홈페이지로 바꿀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우측에 보시면 page builder라는 게 있죠. 여기 보시면 이걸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에디터가 바뀌어요. 여기에 pre-built layout, 미리 만들어져 있는 데모 레이아웃을 가지고 만들겠다고 우리가 누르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하나 고르시면 돼요. 예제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내가 나타내고 싶어하는 내용들이 보이는, 좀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데모를 하나 선택하셔갖고 그걸 바탕으로 만들면 돼요. 이거를 아무거나 클릭하셔서 프리뷰를 누르시면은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게 나와요. 여기서 얘 괜찮네, 얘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걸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컨설턴트 제일 첫 번째 있는 녀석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제 얘를 데모를 가져오는 방법은 우측 하단에 insert를 누르시고 다 지금 아무것도 사이트에 없기 때문에 아무거나 누르신 다음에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그거를 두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불러와져요. 그럼 한번 저장을 해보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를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눌러서 보면은 불러와졌죠, 성공적으로. 근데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 이게 왜 이럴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2017 테마에서 얘네들이 보여질 때 이제 가운데 컨텐츠 부분을 요만큼만 레이아웃을 잡아놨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이제 코드를 써야 돼요. 제가 코드를 안 쓰는 워드프레스라고 했지만 일단은 얘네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쉽게 전체 화면 풀 스크린으로 만들어 놓고 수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코드를 좀 사용을 해 볼게요. 이거는 제가 여기 유튜브 영상 밑에랑 제 블로그에다가 넣어둘 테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코드를 넣는 방법은 여기 이제 뒤에 화면에 오셔서 Appearance 외모 보시면 밑에 에디터라고 있어요. 여기 이제 외모에 에디터에 오신 다음에 스타일 시트라는 CSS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한 칸 띄시고 제가 드리는 이 코드를 복사해서 넣으신 다음에 업데이트 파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까 요렇게 보이던 홈페이지가 이제 완전 100% 풀로 차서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근데 왼쪽으로 밀렸네, 오른쪽으로. 이게 왜 그럴까요? 한번 이거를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이 워드프레스 2017 테마를 사용했을 때 얘네가 블로그 포스팅을 잘 작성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친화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왼쪽에는 뭐 제목이나 내용이 뜨고 오른쪽에 제목하고 뭐 이미지 뜨고 오른쪽에는 메인 내용 뜨고 하는 형태로 아까 처음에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의 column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column을 하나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이렇게 볼 때는 하나만 있는 것 같은데 요 왼편에 어느 공간이 잡혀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없애주려면은 Appearance, 그래서 Appearance에 Customize를 누르시면은 여기 홈페이지 세팅이 있는데 이 홈페이지 세팅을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Your rate, 지금 현재 설정되어 있는 게 기존에 이제 기본 2017 테마가 메인 페이지에 블로그 포스트가 보여져야 되니까 이런 형태로 column이 한쪽, 두 쪽 나눠져서 되어 있었어요. 이거를 이제 하나로 바꿔주는 거죠. Static page라고 눌러서 우리가 아까 방금 만들었던 홈페이지라는 녀석을 메인 페이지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아까 그 옆으로 밀려있던 형태의 페이지가 나오고, 이거를 저장한 다음에 뒤로 가기를 누르면은 테마 옵션이라는 게 생겼어요. 아까는 없었는데, 그럼 이 테마 옵션 보면은 지금 column이 두 개로 나눠져서 설정이 되도록 되어 있는데, 이거를 one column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풀 스크린으로 하나의 column에 전체 내용이 나타나게 돼요. 이제 이걸 세이브를 하고 나서 나와서 메인 페이지에서 보게 되면 더니 너가 아닌데, 이거를 이제 최신 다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양옆으로 꽉 차게 화면이 밀리지 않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메인 페이지 세팅이 기본적으로 끝났고, 나머지는 이제 위쪽에 이 이미지, header 이미지라고 하는데 이런 게 필요 없으면 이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메뉴가 올 칸인데 아직 우린 메뉴를 안 만들었으니까 위에 이 header 부분을 좀 줄이고 제목을 없애든가 하는 걸 한번 지금, 아니다. 일단 오늘은 메인 페이지 만드는 거니까 이 header하고 나머지 상세 이런 디테일한 메뉴 만들고 하는 거는 다음 tutorial에 넣고, 지금 들어와 있는 이 메인 페이지 수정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내 도메인을 딱 치게 되면 처음 이제 들어와서 보이는 홈페이지가 이게 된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이쪽 홈페이지 뒤에 backend 대시보드에 와서 얘 내용들을 이제 수정을 해주면은 요 앞에 있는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내용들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맨 위에 Business Consulting, Limitless Potential, 이제 header 이미지가 하나 있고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이 되는 거죠. 사이트오리진 Hero. 얘를 edit을 누르면은 이 안에 아까 보여지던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패딩 사이즈, 뭐 컨테이너 사이즈 뭐 전부 다 바꿀 수 있고, 들어가는 이미지하고 그런 것들도 여기서 변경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slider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건데, 여기서 일단 이미지를 바꾸게 되고 그 밑에 보면 헤드라인 What we do 이렇게 보면은 비교가 돼요. What we do, we offer variety service include. 얘가 이제 What we do라는 내 이름으로 여기 다 구분을 해뒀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저걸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요 맨 위에 부분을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서 edit을 눌러서 글씨 부분이 어디 갔지? 여기 맨 위에 hero frame을 누르면 글씨가 나오고 여기를 바꾸면 돼요. 우리는 햄버거 가게로 할 거니까 29튜브 말고 햄버거 가게 매일 신선하고 맛있는 패티와 채소로 햄버거를 만들어 드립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보면 버튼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는 이제 short code라고 해서 밑에 보면 여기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버튼 레이아웃 디자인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메뉴 보기라고 바꾸게 되면은 아까 여기에 보이던 이 Let's Talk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메뉴 보기로 바뀌고 원하는 URL로 넣으면 돼요. 저는 여기다가 그걸 넣어야겠다. 우리 채널 유튜브 채널 링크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그냥 테스트로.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일단 여기까지만 해서 업데이트하기 누르면은 여기 다시 홈에 와서 얘를 refresh 해주면 햄버거 가게 매일신은 이제 바뀌고 텍스트들이 다 바뀌었어요. 뒤에 배경 이미지를 바꿔주면 되는데 배경 이미지도 여기서 그냥 바꾸면 돼요. 디자인에 오셔서 background image 여기다 원하는 사진을 올려주시면은 저 뒤에 아마 사진으로 올라가게 될 건데 여기다가 이제 햄버거 가게를 할 거니까 햄버거 관련된 사진들을 다 그냥 한 번에 올려버리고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햄버거 관련 사진들을 다 다운을 받아서 준비를 해놨어서 일단 여기다 다 한 번에 올리고 얘네들을 가지고 앞으로 이 메인 페이지나 다른 페이지 만들 때 넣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좀 시간이 걸려서 될 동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떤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이미지가 다 올라갔고 이 중에 하나를 햄버거 이미지 골라서 이걸로 설정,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하면은 이 저장됐나? 저장 안 됐는데. 다시 잠깐 디자인에서 이미지를 얘로 선택하고 저장한 다음에 업데이트 하고 다시 refresh 하면 왜 안 바뀌냐? 이게 아닌가? 잠깐만. 프레임. 아, 여기서 바꾸는 거다. 여기에 이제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 햄버거 선택하고 set image. 이제 보면은 위에 hero 부분 여기 edit 하는 거 밑에 버튼 밑에 백그라운드가 있어요. 이 백그라운드에다 올린 다음에 cover, opacity, 이거 투명도인데 투명도 좀 어둡게 해서 주면은 아마 뒤에 백그라운드가 살짝 어두워지고 앞에 글씨가 좀 더 잘 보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리면은 저장을 하면 저장됐고 바꾸면 그지, 이제 이렇게 햄버거 메뉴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일단 예. 아까 버튼을 우리 그걸로 해놨으니까 이거 누르게 되면은 또 우리 유튜브 채널로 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밑에 또 하나하나 비교를 해가면서 이 밑에는 우리가 뭘 하는 데인지 이렇게 뭐 아이콘들하고 설명이 있으니까 이거를 내가 우리가 필요한 대로 바꾸는 거예요. What we do. 우리는 뭘 하는 데다. 요거 지금 이 부분이고 얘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sub headline에 We offer variety of service가 여기 있잖아요. 이거 이제 또 한글로 바꿔주고, 그러니까 하나씩 이제 수정을 해가면서 하는, 그럼 그렇게 바꾸면 얘네는 바뀌고 그 밑에 이제 피처가 아마 아이콘들일 텐데 market research, strategic planning, resource planning, market research, strategic planning, resource planning 이렇게 순서대로 다 있는 거예요. 거기서 얘네들을 이제 눌러서 바꿔주면 돼. 제목 바꾸기, 뭐 햄버거, 햄 가게 소개, 아이콘 타이틀. 그래서 뭐 아이콘도 여러 개 있으니까 그냥 고르면 되고, 아이콘 햄버거 가게, 햄버거 가게니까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해서 text title 햄버거 가게, 29튜브 햄버거는 2018년에 만들어져서 매일 신선한 재료로 햄버거를 만듭니다. 이렇게 하나만 일단 해서 저장을 해보면은 여기 이제 이 부분이 적용이 돼서 바뀔 거예요. 리프레시를 하면은, 그죠? 요렇게 이제 제목들을 다 바꾸게 되고, 이게 다 그냥 내용 내려가면서 바꿔주는 거예요. 원하는 형태로 레이아웃에 맞게. 그러면은 홈페이지가 완성이 된다. 전체 다 수정하면은, 이 전체 다 수정하는 거는 나중에 한번 시간이 될 때 제가 다 바꿔놓은 다음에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 그럼 이렇게 해서 메인 페이지는 원하는 레이아웃을 가져온 다음에 거기서 영어나 이런 부분들을 원하는 텍스트로만 바꿔주면은 바로 페이지가 만들어져서 그 페이지를 메인 페이지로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굳이 메인 페이지가 아니어도 상세 페이지로 만들어 놓고 나중에 메뉴라는 개념으로 연결만 시키면 돼요. 그럼 다음 편은 메뉴를, 아니다. 이제 이 메인 페이지는 저도 제가 햄버거 하는 스타일로 좀 바꿔보고, 여기 위에 메뉴 넣는 거, 메뉴랑 만든 상세 페이지 연결하는 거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